최근 세력이 들어온 종목을 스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전일 기준으로 십오 봉 이내에 상한가를 간 종목을 찾아달라는 겁니다. 그리고 오이평과 근접해 있는 종목을 찾아달라는 거죠. 눌림이 나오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추세가 하락인 구간에 있는 종목이지만 최근 상한가를 갖고 그 상한가 캔들의 시가를 이탈시키지 않았죠. 손절이 굉장히 짧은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파동을 노리고 들어가 볼 수도 있는 종목이죠. 삼부토건이라는 종목도 최근에 상한가를 간 종목이죠. 이 캔들이 발생을 했는데, 자, 손절을 어떻게 잡을 거냐. 최근에 지지를 해주었던 이십 일 이평의 손절을 잡고 들어가 볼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여기를 돌파해서 최근 매물대까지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. 최대 목표가를 이렇게 잡는 거죠. 상한가를 간 캔들에 시가를 이탈시키지 않고 있죠. 손절이 굉장히 짧은 구간입니다. 손절은 짧고 먹을 구간은 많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죠. 손절을 한다면 여기 구간에 손절을 잡으면 되겠죠. 팔천삼백오십 원 정도의 손절을 잡고 들어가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. 하락이 나와서 여기를 이탈시켜 버릴 수 있는 그런 구간이지만 시나리오만 있다면 손절을 각오하고 먹을 구간이 더 많다면 들어가 봐도 되는 종목이겠죠. 씨유메디칼도 최근 강하게 상한가를 간 종목이고 장기 이평선이 이격이 벌어져 있지만 세력이 들어왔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있고 여기 구름대의 지지를 또 받고 있죠. 손절이 굉장히 짧습니다. 자, 천백오십 원 정도의 손절을 잡고 해볼 수 있는 겁니다. 에스엠씨엔씨랑 똑같죠? 조정이 오고 지금 반등을 주고 있죠. 그러면 손절은 굉장히 짧고 먹을 구간은 꽤 있다는 겁니다. 대원전선 똑같습니다. 상한가를 간 캔들이 있고 여기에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종목이니까 최근 여기에 이탈만 없으면 어떻게 해서든 상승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조정이 꽤 긴 종목입니다. 빠른 상승을 하기 위해서 돌파를 하는 캔들이 나온다면 단기적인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. 자, 상한가를 간 캔들은 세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내가 추격 매수를 하지 않는 방법 중에 하나죠. 손절을 이평선을 잡을 것인지 캔들을 기준으로 할 건지 이런 보조 지표를 이용해서 할 건지를 미리 정하고 들어가야 됩니다. 자, 손절 구간은 짧고 먹을 구간이 더 많다면 손절을 할 각오로 들어가 봐도 되는 그런 방법입니다.